인제군의 한 고등학교에 차려진 선별진료소. 교직원과 재학생 모두를 대상으로 전수검사가 한창입니다. 이 학교 학생 한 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8개월 동안 잠잠했던 인제에서 추가 확진자가 나온 건 지난 10일. 불과 나흘 만에 감염 환자는 22명으로 늘었습니다. 특히 11일 다단계 판매업과 관련한 확진자가 나온 뒤 가족과 지인 등으로 확산된 것으로 보건당국은 보고 있습니다.
상황이 끝날 때까지 인제군 전 지역 공공시설에 대한 폐쇄 행정명령을 발령했습니다. 또한 인제군 관내 공공기관, 학교, 어린이집, 종교시설, 경로당 등 414곳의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방역활동을 강화해.
교육계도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최근 교장 연수 프로그램 참가자 중 지난 11일 한 명이 양성 판정을 받은 뒤 확진자가 속출했습니다. 지난 12일 교원 연수를 함께 받은 도내 교장과 교감 등 4명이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는 등 교육계에도 확진자가 속출하면서 13일 하루 동안 도내 24개 학교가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습니다. 13일 원주에서 5명, 강릉과 속초에서도 추가 확진이 잇따르면서 이날 오후 3시 현재 강원도 내에서만 신규 확진자가 17명에 달했습니다. 서울과 경기를 제외하면 광역 지자체 가운데 가장 많은 규모입니다. 원주에 집중됐던 지역사회 확산이 도내 곳곳에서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사례와 무증상 감염도 나타나 시민들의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뭐 마스크는 뭐 계속 쓰고 있었지만 더 신경 쓰게 되고 이제 그래요. 뭐 요새 아주 갑자기 이러니까 이제 어떻게 할 줄 모르겠어요. 많이 불안해요.
확진자가 급증한 인제군은 지역사회 감염 우려가 높아지고 있어 중앙대책본부와 협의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1.5단계로 상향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뉴스 한재영입니다.